네, 어, 요즘에 이제 논문을 쓰시면서 되게 많은 궁금증들이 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막 자리 잡고 있겠죠. 어, 뭐 특히나 숫자로 된 거, 어, 다시 말해서 어떤 뭐 통계적인 부분들 또는 뭐 데이터 분석, 특히 이제 분석이죠. 요쪽 부분에 대해서는 음, 뭐라고 할까요? 이 특히 이제 전공자나 뭐 이공계 계통이 아니신 분, 뭐 이공계 계통이다 하더라도 통계 분석에 대해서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심지어는 어, 전공이 통계학인데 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 분석 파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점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 보면 사실은 이제 이 분석을 하는 과정이 이 전체가 요 정도 된다라고 치면 여기에 점을 하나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이 얼마나 많은 점들이 들어가겠습니까? 이 수많은 점들이 있는데 어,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점 하나하나가 다 궁금한 거죠. 이렇게 점 하나하나가 사실은 이 점 하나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요, 요게 궁금하다. 지금 이 포인트가 궁금하다. 자, 이 포인트에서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해결하려고 전화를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 하다 보니까 어, 저 이제 사이트에 들어와 가지고 제 전화번호를 아시고 어, 제 직통번호를 아시고 이제 전화를 하는 거죠. 질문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저도 가급적이면은 어, 저도 뭐라고 합니까? 이 과거에 동병상련 아니겠습니까? 제, 저도 아, 상력이 아니고 상련. 저도 이런 궁금증이 많았던 막 그런 과정을 겪어서 누구 한 명 가르쳐 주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얼마나 소위 말하는 그 전문 용어로 개고생을 했는데, 이 개고생이 뭐가 즐겁다고 제가 이 질문하시는 분한테 어, 개고생 좀 해보세요 이렇게 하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 저는 추호도 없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제가 해소를 해드릴까 어, 라고 생각을 해서 가급적이면 좀 빠르게, 예, 가급적이면 좀 빨리, 얼마나 궁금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좀 빨리, 그리고 가급적이면 쉽게, 예, 그리고 가급적이면 좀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 어, 간단하게, 너무 복잡하지 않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몸이 하나다 보니까 이, 자 보세요. 이 저는 요렇게 아, 한 명인데 오만 때만 곳에서 막 다 질문이 들어옵니다. 이 하루에 이게 이제 감당할 수 있는 범위가 있고 어느 범위가 넘어서면 감당이 안 됩니다. 어, 그렇다고 이제 제가 이거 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 제가 논준모 연구소를 운영한다, 이게 무슨 대기업이라고 이 전담 직원을 둘 수도 없고, 어, 무슨 사회복지법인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어, 정말 이 질, 이 많은 질문에 이제 최근 같은 경우에 이제 사월이 접어들면서, 사월이 접어들면서 아무래도 이제 이 보통 사월 중순 정도 또는 이제 오월 정도 사이에 프로포절을 하는 학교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요때부터 오월 정도 되면 이제 뭐 본심 들어가는 학교들도 있고요. 이제 그, 예, 이제 막바지에 이제 다다라 가지고 요맘때쯤 되면 이제 연구 설계가 완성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분석이 막 들어가야 되고, 뭐 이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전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렇습니다. 저는 이런 그, 어, 질문을 어디서부터 받냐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무슨 뭐 일본, 어, 뭐 호주, 뭐 캐나다, 어, 홍콩, 영국, 아, 영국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미국, 미국도 좀 많고 캐나다도 좀 많고. 제가 지금 질문을 받고 있는 나라들을 지금 열거한 겁니다. 지금 또 모르죠. 이건 나라를 이야기 안 했으니까 어느 나라에서 온 건지도 모르는 이제 뭐 그런, 어, 대부분 이제 유학생들이나 아니면 이제, 어, 거기 가가지고, 어, 이제 유학생의 신분을 떠나서, 어, 교수님이 되신 분들도 계시고, 어, 우리나라는 더 많죠. 어, 국내에서의 질문은 사실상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이분들이 대부분 보면 이제 제 블로그나, 어, 블로그나 이제 뭐 유튜브 강좌를 보시고 이렇게 질문을 그냥 이제 막 던지시는데, 저는 이제 또 서울의 대치동에 지금 제 연구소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찾아오셔가지고 뭐 컨설팅을 받으신다거나 아니면 이제 특강을 하니까, 어, 특강을 들으신다거나 이제 이런 분들이, 어, 또 질문을 던지시기도 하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뭐 한번 배웠었고, 어, 얼굴도 한번 봤었고, 그리고 많은 이야기도 했었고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어, 이분들이 이제 지금 눈앞에 있는 분들이죠. 어, 요 분들은 좀 눈앞에 있는 분들, 눈앞, 눈앞에 있는 분들인데, 어, 이분들도 많아요. 사실 이분들도 많은데 제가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어, 사실 이제 마음은 정말 빨리 해결해 드리고 싶은데, 어, 이제 첫 번째 좀 우선순위를 두죠. 아무래도 이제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어, 눈앞에 있는, 눈앞에 닥친 어떤 그런 상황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laughs> 중요한 거죠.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자, 잠깐 기다리세요. 내 질문 한 열 개만 한번 답변해주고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장 눈앞에 있는 닥친 상황이 중요한데, 어, 이게 이 상황도 사실 뭐 시간으로 따지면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만만치 않은 시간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어, 눈앞에 닥치지 않은 상황들, 어, 그냥 이제 어, 여러분들이 그냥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시고 이렇게 질문 주는 상황들, 이런 상황들이죠. 근데 지금 이런 상황들도 되게 많아지고 있어가지고 사실 컨설팅이나 특강 한번 하고 나면 특히 일 대일 분석 이런 거 있잖아요. 일 대일 분석 한번 하고 나면 어떤 거냐면 그 엊그저께 한번 오셔가지고 한 일곱 시간인가 여덟 시간인가 좀 복잡한 분석이었는데 계속 했어요. 이거 한번 하고 나면요, 할 때는 몰라, 몰라요. 정말 몰입도 있게 하기 때문에 할 때는 모르는데 하고 끝나고 나면 두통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 증상, 두통. 두 번째 증상, 어깨 결림. 이게 이제 어, 노트북이 요렇게 있으면 요 노트북을 여기 티비에 이렇게 연결시켜 가지고 이제, 이제 계시고 제가 여기 있고 하다 보니까 약간 고개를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틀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깨도 사십오 도 각도로 틀어야 돼요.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얹고 하니까 항상 왼쪽 어깨가 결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우스를 하도 조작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새끼손가락, 어, 새끼손가락에 관절염이 좀 걸립니다. 관절염, 관절염, 손가락 관절염. 그리고 희한하게도 이 많은 시간 동안 제가 화장실 한 번도 안 갑니다. 어, 너무 몰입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약간 그, 이, 이 몸 안에, 어, 내장 쪽에 문제도 생기는 것 같고, 그게 되게 어려워요. 일대일 분석. 거의 뭐 진짜 수술하듯이 하다 보니까 정말 힘든 작업이죠. 내가 이런 작업을 왜, 이런 직업을 왜 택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힘든 작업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요런 몰입도 있게 하는 시간에 이제 뭔가 질문이 들어오고, 뭐 카톡이 들어오고, 메일이 들어오고, 전화가 오고 이러면 제가 가급적 안 받습니다. 그 상황이 되면 자꾸 신경이 쓰여가지고 가급적 안 받죠. 그래서, 어, 본론을 뭐냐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본론이 뭐냐면, 제 상황이 지금 이런데, 어, 이거를 이제 모르시면은, 아, 답변 안 해주면 섭섭하다, 아, 섭섭, 요 위에 안에다가 앞에다가 붙이면 개섭섭하다, 뭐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하실 것 같아서, 어, 오해를 좀 푸십사 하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이, 이 하나하나 단편적인 거, 이 전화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예, 이거 설명하려면 요거 설명해야 되고, 요거 설명하려면 요거 설명해야 되고, 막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전화로 설명이 뭐 불가능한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을 던지기 전에, 예, 질문을 던지기 전, 전에 최소한 여러분들이, 어, 이런 부분은 좀 스스로, 어, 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그게 어떤 거냐면 제가 했던 방법이에요. 제가 했던 방법인데, 그래서 제가 확실히 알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떤 거냐면 이제 저는 제가 공부할 때는 저는 통계 전공자가 아니에요. 통계학과 근처에 가본 적도 없어요. 심지어는 고등학교, 중학교 때 수학 수포자, 거의 수포자였는데 지금은 이제 분석을 굉장히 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죠. 어, 근데 이제 저도 필요에 의해서 했죠. 이건 누가 뭐 진짜, 예? 어, 재미삼아 해봐라 하고 하는 그, 그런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예, 이런 것들을 재미삼아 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고, 그냥 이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이 닥치니까 하는 건데, 저도 그랬는데, 어, 제가 처음에 공부할 때는 뭐 인터넷 이런 것도 별로, 어, 여의치 않았고, 오로지 이제 뭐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고, 물어볼 곳이 전혀 없었죠. 물어볼 곳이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그럼 오로지 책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이렇게 서점에 가가지고, 대형 서점 있잖아요. 뭐 강남역의 교보문고 같은 그런 대형 서점에 가가지고 그냥 아침에 가서, 제가 기억이 아침에 열 시에 가가지고 어, 점심을 안 먹고 그냥 책만 거기서 계속 보다가 저녁에 한 다섯 시인가 정도 돼가지고 직원들이 좀 와서 자꾸 눈치를 줘서 거의 뭐 반 쫓겨났다시피 해가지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요런 게 한 몇 번 돼요. 그러니까 어, 소위 말해서 뭐 책 살 돈은 없고 뭐 좀 없다기보다는 좀 아깝고 해가지고 그 안에서 책을 굉장히 많이 봤던, 근데 그때 지식이 좀 많이 쌓였던 기억이 납니다. 어, 사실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무지막지한 방법을 쓰긴 했는데, 어, 요즘에는 뭐 서점에 가가지고 주구장창 앉아가지고 책 보면서 내가 필요한 거 찾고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지간한 거는 인터넷에 다 나와 있더라고요. 어지간한 건 인터넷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아침하고 어저께도 그 질문을 좀 받은 게 있어요. 질문을 받은 게 있는데, 아, 전화로 답하기는 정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고 해가지고 뭐 전화로 답변하기 좀 어렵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드리고, 제가 아, 이런 것들이 인터넷에 안 나오나 싶어가지고 인터넷 검색을 해봤거든요. 검색하면 다 나오더라고요. 다. 진짜 하나도 안 빼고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조금만 수고를 하셔가지고 인터넷 검색을 좀 하시면, 제 유튜브 강좌에서도 분명히 제가 한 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분들이 좀 잘 하시는 분들이 인터넷에 올린 자료를 이렇게 조합을 해서 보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질문에 다 답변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자, 그런데 이제 지금 당장 궁금한 거지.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전화해버리는 이제 경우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좀 자제를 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대부분의 질문은, 어, 좀 조합을 해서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해답이 사실 다 설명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편리한 세상이죠. 물론 이제 이게 이, 이 지식들이 또 단편적인 거기 때문에, 어, 연결이 잘 안 될 수는 있어요. 연결이 잘 안 될 수는 있는데, 가장 저도 애로사항이 뭐냐면, 어, 이 연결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전화통을 붙잡고 있으려면 전화통을 한 삼, 사십 분 정도 붙아, 붙잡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한 사람의 질문을 위해서 제가 전화통을 한 삼, 사십 분을 붙잡고 있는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하루에 한 열 명만 되어버리면 저는 이제, 어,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빠지겠죠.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이게 정말 에, 어떻게 보면은 어, 애로사항입니다. 애로사항. 그래서 어, 사실 이런 부분들을 모아가지고 제가 뭐 특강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특강도 하고 뭐 일 대일 컨설팅도 하고 또는 일 대일 분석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 자리에서 다 풀어버린단 말이에요. 이 요때는 보통 뭐 몇 시간씩 하니까 궁금했던 부분들을 뭐 질문 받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다 풀어가면서 분석하면서 강의하면서 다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게 어, 어쩔 수가 없다. 어, 이런 질문은 어, 받아도 어, 양해를 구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좀 자제를 하셔가지고 처음에 어, 스스로 좀 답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실 필요가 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어떤 특강이나 일 대일 컨설팅이나 일 대일 분석을 이용을 하십사라고 권유를 드릴 수밖에 없다. 어, 이런 상황을 너무 이기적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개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붙이니까 꼭 욕 같네요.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어, 논준모연구소의 강좌나 또는 이제 다른 분들이, 저도 살펴보면 요새 정말 그 좋으신 분들이 대부분 교수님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 교수님들이 인터넷에 지식을 많이 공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정말 저도 도움을 많이 얻고 있고 되게 뭐 마음속으로 감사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그분들이 저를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 그 노고에 정말 제가 소주 한 잔 사드리고 싶은 뭐 그런 마음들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많은 정보들이 인터넷에 올라와져 있으니까 좀 잘 이용해 보시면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궁금한 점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사전 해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래서 그런 노력도 사실 필요합니다. 어, 하여튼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예, 양해를 해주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예, 스스로 하는 노력과 또 자문을 구하는 노력, 어, 이런 것들을 잘 조화를 이루어 가지고 하면서 너무 힘드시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 섭섭한 마음도 들고 막 할 텐데 어, 어, 한 가지 이런 부분에서 위안을 삼으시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가르쳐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진, 진짜 말 그대로 한자 그대로 독, 진짜 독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누구 한 명한테 <coughs> 배운 적이 없어요. 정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공부한 사람도 있으니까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하여튼 이렇게 공부를 좀, 뭐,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해보시면, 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